이공이오 학년도 수능 기출의 미래 수학원 삼각함수 이십삼 번. 자, 닫힌 구간 영에서 파이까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니까 주기 구해보면 얼마야? 주기가 파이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한 사이클이 들어갈 건데, 자, 최고차가 음, 가장 앞에 음수니까 뒤집힌 그래프. 그럼 문제가 뭐래? x equal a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그랬는데 최대값 갖는 거는 사분의 삼 파이 일 될 거고요. 최소값은 사분의 파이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문제는 기울기 얼마니 그랬으니까 x의 증가량 사분의 이 파이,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분의 이 되는 거니까 답은 파이분의 사, 사 번이 답이다. 이십사 번. 자, 코사인 음수고요. 자, 뒤를 잘 봐. 사인에서 코사인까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칠분의 일의 코사인 세타. 다시 말해서 무슨 뜻입니까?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다. 그러면 코탄이 둘 다 음수니까 몇 사분면이야? 사인만 양수란 얘기죠. 마이너스 칠분의 일. 그럼 여기가 얼마야? 루트 오십이니까 오 루트 이. 문제는 사인 세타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오 루트 이분의 일. 다시 말해서 십분의 루트 이. 사 번이다. 이십오 번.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탄젠트 맨 앞에 음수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탄젠트를 내려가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죠. 그래서 얼마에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b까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그릴 수 있는 거야? 그치? 최대 최소를 가졌다는 얘기는 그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점근선이 이 안에 들어갈 일은 없더라. 괜찮지? 아, 그러니까 최대는 칠이고요. 최소는 삼이었으니 대입하면 A값, B값 다 구할 수 있죠. 자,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칠 대입하면 A 마이너스 루트 삼에 탄젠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육십 도니까 루트 삼은 칠이다. 따라서 A 값은 얼마였다는 거? 사였다는 거. 자, 그 다음 B, 삼 대입할게요. 자, 그러면 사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 이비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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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 맞죠? 네, 이비는 답이 삼이다. 그럼 이제 넘기고 넘기니까 루트 삼 탄젠트 이비는 <laughs> 이비는 일이다. 그럼 루트 삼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비가 얼마라는 거야? 육십, 아, 삼십 도 육분의 파이인 거니까 아, B값은 십이분의 파이가 되더라. 문제는 둘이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삼분의 파이. 삼 번이 답이다. 자, 이십육 번 그림과 같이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자, 코사인, 이 코사인 에이엑스니까 지금 주기가 얼마냐면요. A분의 이 파이. 어, 딱 한 사이클인데 그림 잘 나와 있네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분의 팔이다. 지금 그렇게 나와 있는데 어디 보자. 얘가 누구랑 만났어? 이분의 일하고 만난 거니까 코사인 에이엑스가 누구랑 만났다고? 이분의 일과 만났다고. 그렇다면 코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는 거는 삼분의 파이잖아. 삼분의 파이거나 삼분의 오 파이거나 A만 넘기면 되니까 아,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 점에 X값들이 지금 삼분, 삼에이분의 파이, 삼에이분의 오 파이 나온 거니까 그 거리를 계산하면 삼에이분의 사 파이 되겠죠. 그 값이 지금 얼마인 거야? 삼분의 팔인 거라. 삼분의 사로 약분하니까 자리 바꾸면 A는 얼마? 이분의 파이, 삼 번이다.
이십칠 번 x가 영에서 이 파이까지일 때 사인하고 이 값이 서로 만나는 그랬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뒤쪽에 있는 그래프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나면 뭘로 바뀌죠? 그렇지. 사인 x로 바뀌는데 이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나올 거고요. 얘하고 누구하고 y는 사인 x하고 서로 뭐 했대? 만났다 그랬으니까 갖다 놓고 푸는 게 제일 빠르겠지. 그러면 이 사인 x는 일 될 거니까 사인 x가 누구랑 만나는 거? 이분의 일과 만나는 거 그 말하고 똑같죠? 어, 그러면 사인이 이분의 일하고 만나려면 그래프 어떻게 그래프 그리면 우리가 뭐 특수각이어서 답이 바로 나오긴 하지만 구하지 않아도 되니까 어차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 플러스 파이랑 같으니 답은 얼마? 파이다. 자, 이십팔 번 닫힌 구간 영에서 십이까지에서 y는 에프엑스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지엑스는 어 주기가 똑같네요. 그러면 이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육이니까 주기가 십이인 거. 어 그러니까 한 사이클씩 들어간다 되는 거 괜찮죠? 에프엑스가 x equal k랑 만나는 두 점에 오 간격의 차이가 팔이래. 어 그러면 내가 그 그래프를 잠깐 그려볼 수 있을 텐데 자, 최대 최소가 일이고요. 이런 그래프에서 자, 어디 봐. 주기가 얼마라 그랬어? 여기가 지금 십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삼, 육, 구 이렇게 갈 건데 차이가 팔 나오려면 반드시 어디에 있어야 돼? 여기에 이렇게 있었어야겠죠. 근데 이 간격이 얼마라고요? 지금 팔이었다고요. 어? 근데 전체 십이였으니까 이씩 나누어 가지면 여기가 이인 거고 여기가 십인 거였다. 된 거 괜찮습니까? 다시 말해서 이거 무슨 뜻이야? 이 들어갔을 때 얼마니 찾으면 되는 거지. 이게 지금 y는 k였던 거니까 이, k 지나간다는 얘기죠. 그럼 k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삼분의 파이 되는 거니까 얼마야? 이분의 일 되겠네요. 자, 이제 문제는 뭐래? 지엑스하고 y는 k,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만나래. 그러면 마이너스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마이너스 일이 이분의 일 되는 거 넘기면 이분의 삼 되는 거, 삼 약분, 마이너스 삼 약분하니까 결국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만나는 거 그 말이니까 아, 그래프를 다시 <laughs> 그립니다. 자, 이렇게 생겨서 이제 누구랑 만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만나. 되는 거 괜찮죠? 그랬을 때 이 간격이 얼마니? 라고 물어본 거죠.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요거는 어디 봐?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만나는 거는 자, 육분의 파이 x가 얼마면 돼? 삼, 아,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니까 삼분의 이 파이거나 삼분의 사 파이거나 괜찮나요? 오, 그럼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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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내고 양변에 육 곱하니까 x는 사이거나 팔이거나 그 간격은 얼마였다? 사였다. 답은 삼 번이더라. 자, 이십구 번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그랬습니다. y는 a sin b 파이 x 그랬는데 자, 지금 주기가 얼마냐면요. 주기는 b분의 이 되겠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가 b분의 이. 그럼 여기는 b분의 일. 여기는 이비분의 일 되는 거 맞죠? 오, 그럼 여기는 거기다가 더하는 거니까 이비분의 오 되는 거 맞습니까? 여기 y 값은 a고요. 자, 문제가 뭐래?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뭐래? 그거 먼저 가볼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높이가 a고요. 밑변의 길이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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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기랑 똑같은 거죠? b분의 이 했더니 그 답이 오이더라. a는 약분이 될 거고요. a는 오비라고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직선 오에이, 직선 오비에 각각 기울기를 곱했더니 사분의 오다 그랬는데 자, 직선 오에이는요. 이비분의 일분의 a니까 얼마야? 이에이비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곱하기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애는 이비분의 오분의 A 되는 거니까 아, 오분의 이에이비 되는 거 괜찮죠? 그 값이 사분의 오가 됐다. 어, 그러면 어, A제곱, B제곱 여기 사가 있고요. 넘기니까 이거는 사분의 이십오 되는 거 맞습니까? <laughs> 다 넘길 건데. 아, 그러면 사 넘겨가지고 여기 십육이라고 써놓고요. A 자리에 이십오 비 제곱 집어넣겠습니다. 괜찮지? 이십오, 그럼 B의 네 제곱이 되면서 여기 십육분의 이십오가 되니까 이십오 약분되고 B가 바로 나오네요. 얼마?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 그렇다면 A, A는, A는 이분의 오. 문제는 A랑 B를 더해라. 답은 얼마? 삼이다. 자, 삼십 번. 양수 A에 대해서 A 양수. 탄젠트 A분의 파이 X니까 주기 갑니다. 주기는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A니까 A. 어, 그럼 이 그림에서 요 한 변의 길이가 A 되는 거 괜찮죠? 어디를 잡아도 주기일 거니까. 그 다음에 세 점을 지나는 아, 삼각형 에이비씨가 어떤 삼각형이래? 정삼각형이래. 어, 그러면 탄젠트는 원래 그치 원점 대칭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절반 이분의 A 같아야 되는 거니까. 괜찮습니까? 아, 그럼 나는 점 B의 좌표가 바로 나오네요. 이거 정삼각형인데 여기 육십 도, 저 위쪽은 삼십 도니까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길이에 비해 의해서 사분의 A, 얼마라는 거야? 사분의 루트 삼 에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그런데 아, 아, 그러면 아, A 구하려면 탄젠트 A 파, A분의 파이 X에 대입하면 답이겠죠. 오케이, 대입합니다. 자, 사분의 루트 삼 에이는 뭐라고 써? 탄젠트 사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나요? 근데 어차피 이 값은 얼마니까? 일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였다는 거야? 루트 삼분의 사였다는 거. 그러면 우리는 넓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넓이는 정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 사분의 루트 삼 한 변 제곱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얼마? 삼분의 사 루트 삼. 답이 삼 번에 있었네요. 자, 그 다음 삼십일 번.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아, G, A 파이 전체 제곱은 일이래. 그럼 그 제곱 날리면 A 파이 대입하면 얼마야? sin A 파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괜찮나요? 오, 따라서 A 파이는 답이 얼마거나 일일 때는 이분의 파이, 나머지는 이분의 삼 파이 되는 거 괜찮죠? A가 영과 이 사이를 움직이니까. 자, 그렇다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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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버리고 A 값은 얼마거나 이분의 일이거나 이분의 삼이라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먼저 A가 이분의 일일 때, 자, 에프엑스 잠깐 써봅니다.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b 된 거 괜찮죠? 또 하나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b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어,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f 서클 지엑스는 영의 모든 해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다 그랬는데 지금 내가 여기 에프엑스에 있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문제에서 지금 F에 있는 지엑스 자리, F, 어, 이 F 알파는 영이고 F 베타는 영이었던 거잖아. 이 상황 괜찮나요? 그러니까 자, 여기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G, 아, G 알파는 아, 잠깐만요. G 알파 하고 만나게 돼, 아니 지엑스는 알파. <laughs> 지엑스가 알파이거나 또는 지엑스가 베타이거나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 그럼 이것도 동시에 움직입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아, 그러면 G, 아까 지엑스가 sin x였죠? 그러니까 여기다 sin x 그래프 그려가지고 잠깐 보게 되면 자, sin x 그래프는 어차피 이렇게 나올 거니까 이거 하나 더 카피해서 또 가봅니다. 여기다가 그대로 갖다 붙여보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유추할 수 있냐면요. 자, 여기다가 아, 알파하고 베타, 베타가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아무데나 하나 그려보는 거야. y는 이게 베타고요. 여기 y는 알파 이렇게 그어봤어. 근데 이렇게 그으면 지금 값이 누구냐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가 나올 건데 그 값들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라는 거야. 근데 앞에 두 개 이거 곧 뭐야 더하면 파이가 될 거고요. 뒤에 두 개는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이기 때문에 둘이 더하면 삼 파이여서 사 파이밖에 사 파이가 돼. 그치? 그러니까 이분의 오 파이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생각을 해야지. 이분의 오 파이가 나올 수 있게 생각하는 거야. 그림 그려가지고. 아, 근데 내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는, 그지? 이분의 삼 파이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아요. 이분의 삼 파이에다 얼마 더하면, 아까는 앞쪽에, 앞쪽에 있는 거는 무조건 내가 어디를 더해도 어, 여기 y는 알파, 아, 베타죠, 이게? 베타. 그 다음에 여기가 y는 얼마냐면 알파거든요. 그 알파가 지금 마이너스 일인 상태였던 거고. 이해갑니까? 요 상황? 아, 그렇다면은 요때, 그지? 아, 앞에 거 두 개, 영 더하기 파이, 파이하고 이분의 삼 파이 더하면 이분의 오 파이를 만들 수 있었던 거지. 괜찮나요? 아, 그러니까 알파가 지금 얼마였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다. 그렇게 지금 나온 거죠. 알파는 마이너스 일. 괜찮나요? 아, 그렇다면 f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는 거니까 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b가 되어서 b는 영이 되어서 b 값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 구했네요. 우리 지금 a가 얼마일 때 풀고 있던 거야? a가 이분의 일일 때 풀고 있었던 거잖아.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어? 에프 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은 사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가는 거니까 이분의 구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왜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랬단 말이야. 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게 한번 만들어 봅니다. 아까 그 마이너스 이라고 여기 그러니까 베타는 얼마였던 거야? <laughs> 이분의 일이라는 걸 구할 수 있었는데 그 얘기를 빠뜨렸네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만들었던 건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이제 어떻게 만들 수 있어? 그치? 하나가 방금 이제 생각해봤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에 누가 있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으면 둘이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아래쪽에 있는 애가 알파, 위쪽에 있는 애가 좀 큰 애니까 베타라고 썼어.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요 근 네 개를 지금, 아, 세 개를 지금 잡았는데요. 그치? 자, 이거 엑스 원, 여기 엑스 투, 여기 엑스 쓰리라고 해볼게. 엑스 투는 당연히 이분의 삼 파이일 거고, 그쵸? 엑스 원하고 엑스 쓰리를 더하면 파이 더하기 이 파이가 되니까 이거 더하면 얼마가 돼버려? 삼 파이가 돼가지고 어, 이분의 아까 얼마라 그랬지? 모든 근의 합이 이분의 오 파이인데 이거는 만족하지 않죠. 그래서 버려. 그래서 되는 거 찾았더니 답이 이분의 구가 되더라.
삼십이 번 그림과 같이 두 상수 A, B에 대해서 자, 그림에 잘 나와 있는데 주기 먼저 갈게요. 주기는 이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B니까 이 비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렇다면은 어디 봐. 여기 지금 시작점이 여기 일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이거는 나타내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끊을게요. A와 B의 한 가운데 중점에서부터 여기 이분의 오 비까지가 요 길이가 지금 얼마인 거야? 이 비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게 한 사이클이거든요. 아, 그 다음에 에이오비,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가 이분의 십오 그랬으니까 그거 그대로 식으로 쓰겠습니다. 여기 y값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선분 에이비, 이게 밑변인 거잖아. 계산했더니 이게 이분의 십오가 나온 거니까 이렇게 약분하고 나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다. 된 거 괜찮나요? 에이비가 삼 나오는 거니까 선분 비씨의 길이는 얼마? 육이다. 된 거 괜찮습니까? 이 길이 전체가 지금 육인 거라고요. 그러면 요거는 이분의 삼이고 여기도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삼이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은 아, 이렇게 봐야 되겠구나. 여기를 삼이라고 이렇게 볼게요. 오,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어디서 어디까지가 한 사이클이냐면 A에서부터 여기 C까지가 한 사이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한 사이클이 지금 육 나온 거니까 이 B는 구 되는 거네요. 아, 한 사이클이 구 나온 거지. 삼 더하기 육이니까. 오케이. 어, 여기 잘못 표시했구나. <laughs> 어, 쏘리, 쏘리. <laughs> 산수를 엉망진창을. 육이 아니라 여기는 지금 구가 되는 거잖아. 삼 더하기 육이니까. 맞죠? 보면서 이상한 소리 했네요. 그렇다면 이 B가 얼마라는 거야? 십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한 주기가. 이렇게 봐도 되고 절반씩 끊어진 거니까. 그럼 B가 육이었다는 거 괜찮죠? 문제는 어디 보자. 이, 이 점의 좌표, 우리가 점 A의 좌표를 지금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찾을 수 있죠? 여기가 지금 이분의 B 되는 거였죠. 오, 그러니까 여기는 삼이었던 거네. 삼에서 이분의 삼 빼니까 이 점의 x좌표는 이분의 삼. 따라서 점 A의 x좌표 이분의 삼, 오 되는 거 괜찮나요? 요거 저 곡선에다가 집어넣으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 F에다가 어디 A 곱하기 사인 자, 육분의 파이, B가 육이었거든요. 곱하기 이분의 삼은 다, 아, 더하기 어, 더하기 일은 오가 되는 거니까 그냥 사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오, 그러면 A 곱하기 자, 이렇게 약분하니까 얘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 되는 거 맞죠? 그 값이 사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럼 A는 이렇게 가니까 사 루트 이 되겠네요. 문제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삼십이 플러스 삼십육 답은 얼마? 육십팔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삼십삼 번 자, 영에서 이 파이까지 y는 어? 요거는요. 어차피 코사인은 음각일 때 양수니까 여기는 이분의 파이 빼기 x 이렇게 써도 되죠. 근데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났으니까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고 일사분면이니까 부호는 그대로. 얘하고 누구하고 y는 사인 사엑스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거 이제 어쩔 수 없이 자, 주기가 첫 번째 건 이 파이고요. 두 번째 건 주기가 얼마야 지금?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파이, 영에서 이 파이까지 얘는 몇 사이클 들어가? 네 사이클 들어가는 거 괜찮죠? 자, 잠깐 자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 파이까지 뭐 사인 그래프 그리는 거야. 어려운 게 아니니까. 자, 만나는 점 잘 체크하면서 봅니다. 영. 자, 처음에 어떤 그래프였냐면 하나는 주기가 이 파이니까 이렇게 생긴 평범한 사인 그래프. 여기는 뻥 뚫려 있고요. 영은 들어가고요. 이 파이까지. 자, 이제 여기다가 사이클 네 개 그리면 되는 거잖아. 맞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한 사이클. 여기서 이렇게 또 하나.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나. 음. 뭐 그림 그리는 거, 그림 그려 푸는 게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만나는 점은 파란색으로. 자, 영에서 만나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마지막은 안 들어가니까 조심합니다. 삼십사 번. 자, 영에서 이 파이까지 해서 sin x하고 이 sin 육분의 k파이. 요거는요. 잘 보세요. 이거 상수입니다. 상수. 그냥 이 케이, 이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알파 이렇게 나와 있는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 두 그래프는 무슨 뜻이야? x, 아, y는 y는 누구에 대해서? sin 육분의 k파이. y는 sin 육분의 k파이에 대해서 대칭인 곡선입니다. 그러니까 영에서 육분의 파이까지 사인을 그린 다음에 y는 육분의 k파이를 그려가지고 거기서 접어 그 말하고 똑같죠. 자, 일, 이, 삼, 사, 오까지 가는 거니까 몇 개 하다 보면 뭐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자, 먼저 k가 일일 때부터 y는 sin x하고 y는 음, 아니지. 일 들어가는 거니까 육분의 파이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sin x. 그럼 우리는 이분의 일에 대해서 접어 그 말하고 같다고요. 그러면 어디 sin x 그래프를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잠시만요. 이거 카피를 좀 뜨겠습니다. 음, 어려운 그래프는 아니지만, 자, 여기다가 누구를 그리라고요? y는 이분의 일을 딱 그리라고요. 이분의 일. 어, 그리고 x가 영에서 육분의 일, 야, 사인 육분의 일이니까, 아, 육분의 일 파이까지니까 어디까지? 여기까지죠. 이거 살려놓고 나머지를 얘에 대해서 뭐 하라고요? 접으라고요. 괜찮죠? 접어. 아이고, 접어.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문제가 뭐래? 이분의 일, y는 이분의 일하고 만나는 점 그랬으니까 얘를 찾으란 얘기입니다, 지금. 이해갑니까? 몇 개 있습니까? 에이원은 두 개죠. 이해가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누구로 바뀌는 거야? y는 어, x 자리에 얼마 들어가요? k 자리에 일 들어, 이 들어가는 거니까 루트 삼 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내가 두 번째 곡선만 쓸게요. 루트 삼 마이너스 sin x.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에 대해서 접어 그 말이니까 방금 한 그래프하고 거의 흡사한데 뭐가 바뀌는 거야? x값이 조금 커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합니까? 음, 조금만 그래프를 키워볼게요. 자, 잘 봐. y는 이분의 루트 삼이었으니까 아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얘에 대해서 접는 거야. 자, 이거 살려놓고 이거에 대해 접으면 이렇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얘보다 조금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되는 거 이해하지? 오, 얘가 지금 누구냐면 y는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쓸 거란 말이야. 어, 근데 또 만나는 점이 몇 개입니까? 두 개죠. 그러니까 에이투도 이 되는 거 괜찮나요? 자, 이제 어, 삼 들어갈 거야. 그럼 육, 이분의 파이 되는 거니까 사인은 이분의 파이일 때 일인 거죠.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사인 x. 세 번째 그래프 가는 겁니다. k가 삼일 때. 그러면 자, 여기는 이제 sin x가 이렇게 있는데 어 그러면 이분의 y는 일에 대해서 접어라 그 말이니까 지금 얘는 이렇게 해서 얘가 y는 일이거든요. 그러면 일보다 작은 쪽은 이거 살려놓고 나머지를 어떻게 이렇게 접으란 얘기잖아. 괜찮나요? 어 그러면 지금 만나는 점이 몇 개입니까? 얘는 그치 한 점밖에 없죠. 에이쓰리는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더라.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또 네, 봐야지 또. <laughs> 그래서 봐야지. 음. 자, 지금 어떤 식이죠? 그치. 이제 아, 삼, 삼, 사 들어, 사 들어갈 차례죠. 육분의 이 파, 아, 육분의 사 파이니까 아, 삼분의 이 파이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그건 또다시 루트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루트 삼, y는 루트 삼 마이너스 사인 x인데 이제 옮겼어. 위치를 어디까지? 이쪽까지 이렇게 옮긴 겁니다. 괜찮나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이렇게 됐고요. 어, y는 똑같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긴 할 건데, 그치? 그 점을 옮겼기 때문에 이거 접는 부분이 달라지는 거죠. 어디를 접어? 이 뒤쪽을 접는 거잖아. 된 거 괜찮습니까? 어, 그렇다면 y는 이분의 루트 삼하고 몇 점에서 만나고 있어? 역시 두 점에서 만나고 있죠. 그래서 에이사도 역시 두 점. 된 거 이해가죠? 자, 마지막입니다. 자, 이번에는 k 대신에 얼마? 오 집어넣으면 육분의 오 파이는 육분의 파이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아, 일 마이너스 사인 x 되는 거 괜찮? 아니, 아니. 사인 x 되는 거 괜찮죠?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다만 이것도 역시 뭐가 바뀌는 거야. 그렇지. x의 위치가 조금 바뀌겠죠. 그지? 아, 육분의 오 파이로 바뀐 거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어디 봐? 이제 육, 어, 여기로 바뀌었겠죠. 더 낮아졌어? 여기로. 오, 그러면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거기까지는 똑같고요. y는 이분의 일에 대해서 또다시 접어야지. 이분의 일인 겁니다. 어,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접히겠죠. <laughs> 네, 이거 괜찮나요? 그럼 여전히 y는 이분의 일하고 만나는 점은 몇 개입니까? 두 점이죠. 이해가지? 그래서 문제는 아, 에이오도 역시 이인데 이가 네 개, 일 한 개 다 더해라. 답은 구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